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치소에서 체포영장 집행을 두 번 연속으로 거부하며 방해했던 상황의 실상이 오늘 당시 바디캠 영상 확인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당신이 검사를 해봤냐? 나는 검사 이십칠 년 해봤다. 내 몸에 손 하나 까딱 못한다고 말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고, 이 속옷 차림으로 반항했다는 특검 측 설명도 모두 사실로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의자에서 떨어져 다쳤다는 윤 전 대통령 측 설명은 사실이 아니었고, 속옷 차림으로 의자에 앉아 있다가 스스로 바닥에 내려앉은 거라고 합니다. 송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첫 체포영장 집행 당시 수의를 입고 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은 영장을 본 뒤 이를 툭 던지더니 체포를 거부하고 드러누웠습니다. 잠시 집행을 멈췄던 특검 관계자들과 교도관들이 다시 들어서자 이미 알려져 있듯 윤 전 대통령은 수의를 벗어던진 채 이불을 덮고 반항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술 거부할 사람을 뭐하러 조사하냐, 당신이 검사를 해봤냐, 안 해봤지 않냐고 반발하는 모습도 영상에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육 일 뒤 이 차 집행. 윤 전 대통령은 이번엔 아예 처음부터 수의를 갖춰 입지 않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이었던 분이 이러는 모습은 후배들 보기에도 안 좋다, 옷 좀 입고 이야기하자는 설득에도 윤 전 대통령은 변호인을 만나게 해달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다시 수의를 챙겨 입은 뒤 면담 장소로 가던 윤 전 대통령은 호송차로 옮기려는 움직임이 보이자 내 몸에 손 하나 까딱 못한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을 만난 변호인들은 특검과 교도관들을 향해 강제력 행사는 불가능하다고 반복해서 경고했습니다. 변호인단 중 한 명은 저도 검사 생활 이십팔 년을 했지만 교도관이 억지로 못 뺀다고 말했고, 윤 전 대통령도 내가 검사 이십칠 년 했는데 합법이면 자발적으로 안 나가겠냐, 공직생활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거 시켜서 되겠냐고 교도관들이 압박감을 느낄 만한 발언들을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또 자신이 있던 국정농단 특검팀이 과거 구치소에서 최서원 씨를 강제 구인한 적이 있다는 지적을 의식했는지 최순실도 여덟 번 만에 스스로 나왔다고 언급하며 자신은 상황이 다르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상황을 듣고 있던 특검보는 다치지 않게 체포에 호송해오라고 지시했고, 교도관들이 앉아서 버티는 윤 전 대통령을 의자째로 옮기려 하고 여의치 않자 양다리를 들어 올리려고도 했지만 시도는 끝내 중단됐습니다. 결국 특검보가 전화 너머로 윤 전 대통령에게 출석을 권했지만 윤 전 대통령이 완강히 거부하면서 이 차 체포영장 집행 시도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영상을 확인한 범여권 법사위원들은 집행 과정에 불법은 없어 보인다며 윤 전 대통령이 정당한 법 집행을 방해하고 저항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내가 체포영장 거부하면 집행 못하는 거라는 취지의 발언은 무슨 조선시대 왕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일 차 집행, 이 차 집행하는 내내 혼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혼자서 발언하고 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의 건강에는 이상이 없고 오히려 변호인 야간 접견 등 특혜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훈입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이보다 더 추하고 이보다 더 비참한 장면이 있었을까요? 한때 국가의 최고 권력자였던 자가 법의 집행 앞에서 수의를 벗어던지고 속옷 바람으로 저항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한편의 코미디 뒤에 숨겨진 나는 법 위에 있다고 믿는 한 독재자의 마지막 발악과 그를 비호하는 부역자들의 처참한 민낯을 들여다볼까 합니다. 특검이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가자 윤석열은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드러누워 저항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변명, 더워서 잠시 벗었답니다. 특검에 들이닥치는 그 순간만 갑자기 찜통더위가 찾아갑니까? 특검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이미 속옷 차림으로 성경책을 읽으며 완벽하게 준비된 자세로 저항했다고 합니다. 그의 두 번째 변명, 특검의 물리력 행사로 다쳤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구치소 소장은 답변했습니다. 건강 상태 좋고 매일 운동하고 있다. 그의 건강 문제는 오직 특검의 소환 조사를 거부할 때만 발동하는 아주 편리한 꾀병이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진실은 CCTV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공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본 김용민 의원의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진짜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영상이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추하고 비참하고 혐오스럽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굳이 그 추태를 직접 보며 눈을 더럽힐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영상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모든 거짓말과 저항이 얼마나 파렴치했는지를 증명하고도 남습니다. 이 사건이 터지자 국회는 그의 바로 빤스 바람에 휩싸였습니다. 민주당은 빤스 농성이 내란 정당 국힘의 빛나는 전통이냐며 통렬한 풍자를 날렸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조차 참으로 민망하고 부끄럽다고 개탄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은 무엇을 했습니까? 중요한 현안이 많다, 물타기 하지 마라 며 본질을 흐렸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법치를 속옷 바람으로 능멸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현안이 대한민국에 대체 무엇이 있다는 말입니까? 그들의 궤변이야말로 자신들의 주군의 추태를 덮기 위한 가장 비겁한 물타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을 웃고 즐기는 밈으로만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법 위에 있다고 믿는 독재자의 마지막 망령이 숨어있는 끔찍하고 위험하고 슬픈 장면입니다. 그의 권력의 옷이 모두 벗겨지고 마지막 속옷 한 장만 남은 그의 비참한 모습. 이것은 법 앞에 그 어떤 성역도 존재할 수 없다는 위대한 진리를 보여주는 역사의 교훈입니다. 속옷 바람으로 법치에 저항한 전직 대통령, 여러분 어떻게 심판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치공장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 윤석열 씨 구치소 CCTV 열람을 했군요, 드디어. 예.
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이미 이제 의결을 통해서 열람을 하기로 했는데, 어,
예. 잠시 아까 설명드린 팔십칠 학번이랍니다. 그러면 예, 오십 뭐 육 세, 칠 세 그렇게.
아, 네, 팔십칠 학번. 네.
예.
네네. 어, 국회 법사위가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의원들만 들어가서 오늘 서울구치소에서 직접, 어, 윤석열 씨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실패했을 때의 CCTV 영상을 열람을 했습니다.
예.
어, 의원들이 이제 오늘 확인하게 된 거는 이제 지난달 일 일하고 칠 일에 있었던 두 번의 영장 집행 때인데, 뭐 그동안에는 이제 특검에서 속옷 차림으로 저항을 했다라고 이제 밝힌 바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씨 쪽에서는 이제 특검이, 어, 불법적으로 물리력을 행사해서 다쳤다, 뭐 이런 주장을 했는데, 그 양쪽 주장을 좀 확인하기 위한 차원, 그리고, 어, 교도 집행에 있어서 이제 제대로 그 집행이 이루어졌느냐, 소극적으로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을 국회 법사위에서 계속 지적을 해왔기 때문에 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한 절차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네.
어, 국회 민주당 법사위 간사인 김용민 의원이 브리핑을 했는데요. 뭐 이런 내용을 밝혔습니다. 일 차 집행은 알려진 것처럼 윤석열이 속옷 차림으로 누워서 집행을 거부하면서, 어, 나한테 강제력을 행사할 수 없다, 이렇게 강력히 반발했다는 거를 화면을 통해서 확인했다고 합니다.
예.
이 CCTV 같은 경우는 이제 음성 녹음도 돼 있기 때문에, 어, 하는 얘기들도 다 그대로 들렸다고 하거든요.
예.
어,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어, 윤석열 씨가 내 몸에 손대지 마라, 변호인을 만나겠다 라면서 반말 위주로 집행을 거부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 차 집행을 하던 당시에는, 어, 이미 속옷 차림으로 자리에 앉아서 성경책으로 보이는 책을 읽으면서 집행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네.
일 차 집행 때는, 어, 처음에는 옷을 수의를 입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벗었고, 이 차 집행 때는 애초에 속옷 차림으로 기다렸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일, 이 차 집행 두 번 다 속옷 차림으로 거부한 게 확인이 됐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윤석열 씨가 출정 과장의 사무실에서 이 차 집행 당시에는 이제 변호인과 잠시 면담을 했는데, 면담이 끝난 이후에도 변호인들이 퇴거하지 않고, 그러니까 나가지 않고, 어, 퇴거에 불응하면서 오히려 강제력 행사는 위법이라고 하면서 교도관과 특검을 협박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에 다쳤다고 주장했었던 윤석열 씨 측의 주장도 거짓말이라고 이제 확인을 해줬는데요.
예.
윤석열이 다리를 꼬고 앉아있던 의자를 밖으로 끌어내는 정도의 물리력 행사만 있었을 뿐이지 어, 실제로 붙잡거나 해서 강제로 끌어낸 건 아니고, 그런데 윤석열 스스로가 갑자기 의자에서 땅바닥으로 내려앉고 주저앉아서 집행을 거부한다라는 입장만 반복해서 얘기했고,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집행 불능으로 최종 처리가 되, 되니까 집행 불능이다라고 이제 특검 쪽에서 포기를 하니까 혼자 스스로 일어나서 변호인 측에게 걸어가는 것까지 영상으로 확인이 됐다.
예. 예. 예.
다친 걸로 보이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종합적으로 보면 특검의 영장 집행 과정에는 불법이 없었다고 보이고, 오히려 윤석열 측에서 집요하고 반복적으로 정당한 비, 법 집행을 방해하고 저항하는 모습만 고스란히 담겨 있더라. 어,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같이 열람을 했던 민주당 서영교 의원 같은 경우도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특검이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와서 방문을 여는 순간 위아래 모두 속옷 차림이었고, 어, 윤석열 씨는 이제 법 지식으로 공무집행을 방해하고 그 자리에 있던 변호사들도 접견 자리가 아닌데 출정과장의 퇴장 요구에 나가지 않고 버텼다.
예.
이건 불법적인 행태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아주 무법천지의 모습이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 어, 설명으로 들은 무슨 모습이 참 보기 싫은 모습들이군요. 아, 상상, 예, 상상.
네, 어쨌든 오늘 열람한 그 CCTV 영상을 국회 쪽에서는 이제 따로 그 대중에 공개할 계획은 없다고 했는데요.
예.
상당히 좀 상세하게 이런저런 브리핑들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열람했었던 의원들이 별도로 그 영상 내용을 따로 정리를 해가지고 언론에 이제 조금씩 공개가 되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중에서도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상당히 좀 상세하게 보도를 했는데, 이 내용은 이제 박은정 의원실에서 정리한 내용입니다.
예. 예. 음. 예.
어, 전체 CCTV 분량이 총 칠십구 분 분량이었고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분량이었고, 일 차 집행 당시에 CCTV 기록이 이십사 분 정도 분량이었는데, 어, 의원실 보좌진들이 재구성을 해봤더니 윤석열 씨가, 어, 칠월 일일에, 아, 팔월 일일에 일 차 영장 집행 당시에 특검이 제시한 체포영장 사본을 내던지면서 체포를 거부하다가 들어 누웠다.
예. 예. 예.
아, 라는 거고요.
예.
그러면서 나한테 말 시키지 말고 변호사한테 얘기해라 라는 말을 계속 반복을 했다. 그러다가 이제 물리력 사용하지 마, 손대지 마, 진술 거부할 사람을 뭐하러 조사하냐, 어, 당신 검사 해봤어?
네.
안 해봤잖아. 당신하고 말하고, 당신하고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문 닫아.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좀 강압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하고요.
음.
그랬더니 이제 교도관이 다시 생각할 시간을 드리겠다라고 물러났다가, 어, 조금 있다가 다시 체포, 체포 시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윤석열 씨가 이제 눈을 감고 침묵을 하면서 당신 내랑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까 변호사랑 얘기하든지 알아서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랬더니 이제 교도관이 앉아서 얘기하면 안 되겠느냐라고 이제 계속 설득을 하는 뭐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일 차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는 윤석열 씨는, 어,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본인이 주장하는 대로 변호사랑 이야기하라라고 하면 그냥 문 밖에 있는 다른 변호사 아무나 붙잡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예. 네. 예.
어, 법지식을 자랑하는 사람 치고는 이제 법적 절차에 대해서 좀 막무가내다라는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예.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은 좀 더 길게 오십오 분 정도 CCTV 영상이 확인이 됐는데 더 강하게, 일 차 때보다 더 강하게 반발을 했다고 합니다.
예.
어, 의원실 관계자, 박은정 의원실 관계자의 설명에 따르면 책상에 양반다리로 앉아서 성경을 읽고 있었다.
예. 예.
교도관이 체포영장을 읽었지만 쳐다보지도 않았고.
속옷 차림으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내가 거부하는데 영장을 어떻게 집행하냐 이렇게 따져 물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내가 거부하는데 어떻게 집행하는 겁니까? 강제력 행사 못하게 돼 있어요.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예.
특검팀에서 옷 좀 입으셔라.
예.
지난번처럼 언론 보도가 될 수 있으니까 옷 좀 입고 얘기하자.
예.
대통령이었던 분의 이런 모습은 후배들 보기에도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어, 했다.
예.
이런 대화를 나눴다라고 이제 상세히 이제 보도를 했고, 그리고 어, 교도관한테 윤석열 씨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예.
내 몸에 손대지 마세요. 여러분들 할 수 없잖아. 라고 하고, 그랬더니 이제 참다 못한 교도관이 아마도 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 가고 싶은 데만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라고. 그러니까 본인은 가고 싶은 데 가고 어, 가기 싫은 데는 가기, 아, 가지 않는 뭐 그런 어, 태도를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그리고 뭐 반복적으로 뭐 몸에 손대지 말라라는 얘기를 했고요.
예.
특히 좀 눈에 띄는 게 최순실 얘기를 갑자기 꺼냅니다. 최순실 얘기를 하는데 최순실도 스스로 구치소에서 나온 거다. 어, 특검의 기소 대행에 대해서도 내가 말하지 않고 있었는데 후배 검사들이 기소하길래 봐줬더니 이렇게 나오느냐, 이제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면서 어, 나는 기결수가 아니다. 무죄 추정을 받는 미결수다.
예.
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어, 우겼다라는 얘기입니다.
최순실 얘기를 꺼내면서요. 최준, 최순실 어, 자발적으로 걸어 나온 것은 검사들 실력이 좋아서 그렇다. 뭐 그런 취지의 얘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검사가 잘 설득해서, 그러니까 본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본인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건?
본인이 잘 설득해서 끌어낸 거지 이렇게 강제로 한 게 아니다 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다는 건데, 특검팀 쪽에서도 어쨌든 최선을 다한 걸로 보이는 정황들은 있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특검보가 직접 현장에 있지는 않았지만 스피커폰으로 이제 통화를 하면서 현장 지휘를 했습니다.
예.
아, 지금 몇 명 있습니까? 열 명이 한 명 못 드러냅니까?
예.
삼 미터씩이라도 데리고 나오세요 라고 했는데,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윤석열 씨가 내가 검사 이십칠 년 했는데 네.
예.
합법적이면 자발적으로 안 나가겠어요? 라고 하면서 이건 이제 불법적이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옆에 있던 변호사가 수용자 몸에 손대는 거는 건국 해방 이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예.
아, 물론 사실이 아닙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특검보가 여러 회유를 하는데, 어, 오면 특검에 출석을 하면 사복을 드리겠다.
예.
동선의 특성상 외부로 노출도 안 된다. 출석을 권유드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난 못 간다. 알아서 하세요. 뭐 이렇게 이제 끝까지 저항하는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